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코로나가 1014명이나 나옵니다. 어차피 지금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검사를 서울에 지금 많이 하니까 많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근데 지금 서울을 3단계를 해서도 지금 안 됩니다. 봉쇄작전을 해야만이 이걸 해결될 수 있지. 그러고 우리 국민들도 문제입니다. 일부 국민들이 그렇게 하겠지만은 왜 원룸이나 또 노래방이나 빌려가지고 술판을 벌리고 성매매를 하고, 우리 국민들도 문제입니다. 이 상황을 나는 괜찮겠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않느냐 말입니다. 전 국민이 지금 나서야 되는데 전부 다 이기주의 생각만 가지고 그런 원룸을 빌려가지고 술판을 한다, 노래방을 빌려가 술판을 한다. 그리고 교회들도 올 연말까지라도 하지 마세요. 그 요양병원은, 첫째 요양병원에는 뭐 사람들 안 가는 걸 알고 있는데 요양병원에 걸리는 이유는 간병인들하고 간호사들하고 출퇴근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다른 데서 걸리가 들어오니까 다 걸리는 거예요. 어제도 사망자가 20명이 넘었습니다. 코로나로. 지금 사망자가 지금 두 자리 숫자를 지금 넘었습니다. 확진자도 많이 나오지만은 전 국민이 각각 개인이 한 사람씩 안 지켜주면은 이 도저히 이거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장사하는 사람들, 영업하는 사람들은, 지금 자영업하는 사람들은 지금 문 닫고 며칠 있으면 좋아질까, 한 달 있으면 좋아질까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결국은 자영업자들도 다 죽습니다. 그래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생각을 달리해야 됩니다. 다 놀고 싶고 다 여행 가고 싶고 다 그렇지, 집에 있고 싶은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은 그렇게 안 해야 됩니다. 모임도 올해는 안 해야 됩니다. 5명이 모이든지 10명이 모이든지 2명이 모이든지 모임을 안 해야 됩니다. 아예.
요즘 사람 만나기 안 무섭습니까? 나는 안 걸릴 수 있을 수 있고, 내가 걸릴 수 있을 수 있고, 저 사람이 걸릴 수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지금은 달리 생각 안 해주면은 결국은 이게 오래 가면은 대한민국도 망하고 본인들도 다 망합니다. 그래서 술판을 벌리고 모임을 갖고 어디 하는 거는 지금은 있을 수 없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이 지금 죽어나가고 우리가 지금 코로나로 사망자가 600명이 지금 넘었습니다. 국민들이 안 지켜주면은 이건 어렵습니다. 정부에서 아무리 하고 싶어 한다 하더라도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고 정부도 수도권은 3단계를 빨리 하세요. 3단계를 하기 싫으면은 수도권 봉쇄작전을 하든지 봉쇄를 하든지, 수도권에서 지금 매일 지금 400~500명 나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술판을 벌리고 그래 하면 안 됩니다. 나는 괜찮겠지 하지만은 걸릴 수가 있습니다. 한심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해서 지금 사람이 많이 죽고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하는데 교회는 교회대로 문을 열어가지고 하고 노래방이나 어디에 원룸을 빌려가지고 술판을 벌리고 어떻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망을 하고 지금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결국은 나라도 망하고 본인들도 망합니다. 본인들 지금은 돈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본인들도 망합니다.